보주가 구십 개 있는데요. 음, 전폭을 사 갈래다가 안 돼요. 전폭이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어, 얼창 삼 가기로 했습니다. 아씨, 험난한 길이 예상되는데요. 고드름. 아, 하나. 아, 쉽게 가자, 쉽게. 고드름. 쉽게 갑시다. 쉽게. 어렵게 가고 있습니다. 쉽게 가는 게 아니라. 고드름, 얼창. 이게, 아, 뇌닌이 수속성 뽑기가 너무 힘들어요. 제발. 아, 안 나오네. 루비도 모아야 되는데 진짜 거지 같은 거 이런 거 하나 때문에. 아씨. 고드름 이거 좀 얼음총 빼고 다 나오죠 지금. 사람 빡치게 나왔습니다. 몇 개 썼냐? 팔만 개 썼습니다. 진짜 답답하네요. 효과를 보여줘야 되는데 스감, 스감을 삼 찍으려고 지금 제가 간 거거든요. 아, 전폭부터 갈 걸 그랬나? 가고 나면 항상 후회되죠? 다른 것부터 갈 걸 그랬나? <laughs> 일단 써보겠습니다.